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으로 천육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대략 사십여 명의 사람들이 기록하였습니다. 성경은 오랜 시간을 걸쳐 기록되었기에 다양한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다양한 사람들이 기록하였기에 각자의 문학적 습관이나 표현들로 인해서 분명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경은 다양한 배경, 분명한 차이 가운데서도 한 가지의 통일된 주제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을 거쳐 기록되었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의 시대마다 각자의 형편대로 각자의 스타일대로 기록하였지만 결국 성경이 전하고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이 모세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큰 절망과 슬픔에 잠겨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서 그들을 향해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그렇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관통하는 거대한 물줄기, 아니 단 하나의 물줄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오로지 예수께 집중되어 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을 걸쳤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기록하였지만 그럼에도 성경이 말하는 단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성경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예수님의 생애를 역사적으로 기록하여 성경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직접적으로 분명히 밝히는 성경이 있습니다. 바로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입니다. 이 네 권의 복음서는 예수님의 탄생 직전부터 부활까지의 삶을 상세히 기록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수태고지, 탄생, 공생애 사역, 고난, 죽음, 부활, 승천에 대해 세밀하게 기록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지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네 권의 복음서가 다루고 있는 역사적인 내용이 모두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복음서에만 있는 내용도 있고 어느 복음서에는 빠진 내용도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마태복음은 오십팔 퍼센트, 마가복음은 구십삼 퍼센트, 누가복음은 사십일 퍼센트, 요한복음은 팔 퍼센트의 동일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차이가 생긴 연유에 대해 학자들은 복음서가 쓰인 순서에 따라 그리고 시대적 상황에 따라 다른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자면 마가복음은 제일 먼저 쓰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적은 분량으로 기록되어 있지요. 이것이 다른 복음서와 동일한 내용에 대한 퍼센트가 구십삼 퍼센트나 되는 이유입니다. 먼저 쓰였기에 다른 복음서, 다른 복음서들에게 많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고 가장 적은 분량이기에 동일한 내용이 많이 포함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요한복음은 가장 늦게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기록될 당시 이미 기록된 다른 복음서들의 내용을 가지고 교회에 혼란을 주는 이단들의 공격이 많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요한은 다른 복음서에 이미 기록된 내용보다는 새로운 내용, 아니 다른 복음서에서 기록하지 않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넘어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퍼센트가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이유인 것입니다. 또한 복음서에서는 동일한 역사적 사건을 다루고 있지만 내용면에서 분명한 차이가 존재하는 것도 발견되어집니다. 이 역시 예를 들면 아주 유명한 고백이죠. 베드로의 고백 가운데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가복음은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핵심인 그리스도 외에는 다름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핵심인 그리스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고백에 앞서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던 장소와 상황을 비교해 볼까 합니다. 마태복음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라고 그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이고요. 누가복음은 기도하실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이 질문은 지방에 이르실 때 물어보셨을까요? 나가실 때 물어보셨을까요? 길에서 물었다고 하는데 기도할 때에 물었다고 하는 걸 보면 예수님의 기도한 장소가 길이 되는 것일까요? 도대체 무엇이 옳은 것일까요? 왜 이러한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이는 기록한 자들이 각자의 중점을 둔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명을 강조합니다. 마가는 길을, 누가는 기도를 강조하고 있죠. 이를 풀어보면 마태는 당시에 황제에게만 주어지는 신의 아들이라는 직함, 그리고 이를 칭송하기 위해 만든 우상의 도시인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이루어진 베드로의 고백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기록함을 통해 참 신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는 사실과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베드로의 심플한 고백을 통해서 길과 그리스도를 연결합니다. 그리스도의 길인 십자가의 길, 마가의 표현을 빌리자면 섬김의 길을 예수님께서 가고 계신다는 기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섬김을 위해 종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죠. 누가는 기도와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연결시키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기록을 통해 그리스도께서도 기도해야만 하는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은 수많은 이단의 공격 앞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해야 했기 때문에 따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록치 않은 것입니다. 이를 정리하면 마태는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에, 마가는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에, 누가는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에, 요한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에 중점을 두고 각각의 기록자들이 복음서를 기록하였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복음서의 중점을 에스겔 일 장에 나타난 환상 속의 네 생물과 연결시켜 마태복음은 사자로, 마가복음은 황소로, 누가복음은 사마, 사람으로, 요한복음은 독수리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오해해서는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 복음서가 각자의 중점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중점으로 기록하였지만 그 안에는 왕으로 오신, 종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한 사실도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본문 가운데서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은 열두 살 때에 예수님의 삶 가운데 있었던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오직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누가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중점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중점에서 누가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당일에 대한 내용도 상세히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팔 일 후에 있었던 정결 예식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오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라는 표현을 통해 그 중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상세히 살펴보면 사십구 절에 있는 내 아버지라는 표현을 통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음을 누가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십일 절에 순종하여 받으시더라 라는 표현을 통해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에게 순종하는 모습과 동시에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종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칠 절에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라는 표현을 통해서는 평생 말씀 연구에 힘쓴 선생들에게, 더 나아가 평생의 연구로 인해 생겨난 자신들의 관점과 생각, 고집에 사로잡혀 있던 선생들에게 율법의 의미, 구약의 난제, 그리고 그 안에 담겨있는 비밀의 메시지를 명쾌하게 대답함으로 그들을 놀라게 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모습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즉, 본문에 나타난 열두 살의 예수님의 유년 시절에 대한 에피소드를 통해 누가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며 왕으로 그리고 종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서의 기록자들이 각자의 중점을 가지고 복음서를 기록하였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중심은 놓치지 않고 온전히 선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서 외에 다른 성경을 기록한 자들도 마찬가지겠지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중점과 중심이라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사십일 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여기서 우리는 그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어떤 중점으로 살아갔는지에 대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해마다 예루살렘으로 갔다입니다. 오늘날로 말해볼까요? 매주일 교회로 갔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예배에 중점을 두었다는 의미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은 절기를 지키는 율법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어보십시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이스라엘 절기를 지켜야 할 대상은 남자입니다. 여자는 예루살렘에 가야 할 율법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안 가도 되는 것이죠. 요셉도 데리고 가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당시 요셉과 마리아가 생활하던 삶의 터전은 나사렛입니다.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는 지도상 직선거리로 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두 성읍 사이에 사마리아로 관통하지 않고 요단강 동편의 길로 왕래하였습니다. 그렇기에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보의 길은 대략 이백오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요셉과 마리아 둘만 갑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가야죠. 성경에 의하면 형제님, 예수님의 형제는 최소 네 명, 거기에 누이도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요셉과 마리아가 매년 예루살렘에 갈 때마다 최소 한 명에서 세 명, 많게는 다섯 명 이상의 아이를 데리고 움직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매년 한 명에서 세 명의 아이를 데리고 도보로 이동한다. 이것이 쉬울까요? 저는 지금 한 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데리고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길을 차로 간다고 한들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또한 엄밀히 말하면 당시 예수님의 가족 가운데 율법을 지켜야 할 대상은 요셉 외에는 없습니다. 이는 혼자 다녀오는 것이 편하고 경제적이고 시간적으로 훨씬 이득이었음을 증명하지요. 이를 종합해보면 율법적으로, 체력적으로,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마리아와 아이들은 예루살렘에 안 가도 되는 것입니다. 조금 양보해서 매년까지는 아니더라도 일 년에, 아니 이 년에 혹은 삼, 사 년에 한 번 정도만 가도 괜찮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요셉과 마리아가 매년 아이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갔다고 기록합니다. 경제적, 시간적, 체력적인 손해를 보더라도 그들은 매년 예배의 자리로 나아간 것이죠. 그 무엇보다 존귀하고 소중한 예배 때문에 그들은 해마다 예루살렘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예배를 사모하였기 때문에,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삶의 중점에 예배를 두고 가는 길이 험하고 아이들로 인해 더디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더디게 움직임을 통해 경제적인 손실이 많을지라도 해마다 예루살렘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중점, 그리고 중점을 향한 그들의 열심과 정성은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대단해 보이지 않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일어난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저희는 오늘 어떤 관점에서 본문을 보고 있습니까? 중점과 중심입니다. 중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 찾되. 예배에 중점을 둔 그들에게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그 문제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머무셨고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한 상황에서 돌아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상황을 그들이 하루가 지나고 나서야 인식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아이 예수님을 잃어버렸고 하루 동안 이 사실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당시에 절기를 지키는 관습을 살펴보면 우리는 십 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들어보십시오. 당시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밀집해 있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공동체성을 중요시 여겼기에 무리를 이루어 함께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무리지어 이동하던 환경이었던 것이죠. 이에 유대인들 사이에는 약속된 관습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동할 때에 남자는 남자들끼리, 여자는 아이들을 챙겨 여자들끼리 이동하는 관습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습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나이는 조금 애매한 나이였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열세 살부터 성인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열두 살의 예수님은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성인 직전에 있는 나이였기 때문입니다.
열두 살이 되는 남자들은 남자들의 무리에 함께 이동해도 되었고 여자들의 무리에 함께 이동해도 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아직 예수가 성인이 되지 않았으니 마리아와 오겠지 생각했습니다. 반대로 마리아는 이제 곧 성인이니 요셉과 함께 오겠지 생각한 것이죠. 각자의 입장, 각자의 상황, 각자의 생각으로 관습에 따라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시면 안 되겠죠. 왜요? 우리는 지금 중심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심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삶의 중점에 예배를 두고 예배를 사모하였고 이에 매년 유월절을 지켰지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관습에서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중심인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하며 좋은 일을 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들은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착각을 만들었고 착각은 결국 중심을 잃어버리는 상황으로 나아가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중점은 중심을 위한 것일 뿐 결코 중점이 중심보다 먼저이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동행 중에 있는지를 확인했어야 합니다. 중점 가운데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바라보며 점검해야 했던 것이죠. 저는 중고등부 시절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 중점을 교제에 두었습니다. 보시는 대로 범생이었기에 학교, 교회, 집 외에는 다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만나는 교회가 좋았고 교회에서 교제 나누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내가 교제에 중점을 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교회를 사람 만나러 가는 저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청년 시절에는 봉사에 중점을 둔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봉사하며 섬겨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당시 저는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노년부, 찬양팀, 성가대에 이르기까지 교회의 모든 부서에서 봉사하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제 입에서 나오는 외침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왜 내가 다 해야 할까? 나밖에 없는 것인가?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 그 사람은 왜 안 올까? 왜 내가 다 해야 할까? 그 순간 저는 또다시 중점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신학대학원 시절에는 예배에 중점을 둔 적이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예배를 위해 제가 살고 있던 대전에서 서울까지 오갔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 대전역에 도착하면 버스가 끊겨 한 시간가량을 걸어서 집에 가야 했지만 저는 매주 예배를 사모했기에 말씀 듣는 시간이 너무도 귀하였기에 이 모든 것을 감수하고 예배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게 열심을 다해 나아가는 예배 외에 학교 채플, 교회 예배, 다른 예배들을 평가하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예배자의 모습 앞에 정죄하며 설교를 비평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했죠. 제게 있어 신앙생활 가운데 중점을 둔 모든 것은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는 도구가 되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니고요. 그런데 이러한 고백이 저만 해당될까요? 사랑하는 파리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중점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중점을 향한 우리의 열심, 우리의 정성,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자들이 각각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또한 각자의 가치관과 색관과 생각과 습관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은 결코 성경의 중심인 그리스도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그럴 수 있었을까요? 매 순간순간마다, 기록하는 순간순간마다 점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동행 중에 있는지를 점검한 것이죠.
그리고 그 점검함을 통해 결국 성경의 저자는 한 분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점검해야 합니다. 중심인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동행 중에 계신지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무엇에 중점을 두었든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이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이에 기록하는 자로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이 아니라 점검함으로 말미암아 중심이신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